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금숟가락 물고 나오는 팔자도 있지요, 당연히. 근데 자세히 보면요, 그런 사람도 다 나름대로는 힘들고 그런 부분들이 다 있습니다. 문제거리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없는 사람 없어요. 사주에 너무 일희일비하지는 말자. 그렇지만은 이것을 통해서 나를 정확하게 인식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가야 될 길, 특히나 50대 중반 이후는 제2의 인생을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 아닙니까? 이때 만약에 올바로 준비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전까지 쌓아왔던 것도 한 방에 다 털어먹어버려요. 제2의 인생을 준비를 할 때 뭐를 해야 되고 어떻게 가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살만하니까 또 병이 오네. 그러면 사전에 나는 어떻게 대비를 하고 살 것인가? 그걸 하라고 나온 학문입니다. 예? 그걸 하라고. 주술과는 다른 거예요. 예. 그 명리를 갖다 올바로 하는 사람은 명리학자라 그러지 점쟁이라 그럽니까? 이거는 종교하고도 다른 거예요. 근데 또 보세요. 어디 특정 종교에서는 뭐 이런 거는 막 미신하고 그래놓고 저도 목사님 사주 몇 명 봤습니다. 그럼 왜 사주 보러 와? 이건 학문이에요. 학문. 기본이. 그리고 자연의 이치와 인간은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에 자연 속에서 인간이 살아가는, 그죠? 살아가는 어떤 그 형태, 그리고 방식, 그죠? 그런 것들을 올바르게 알고자 하는 학문입니다.
명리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정말 책임감 있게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이제 명리를 공부를 하면서 남을 갖다가 명리를 통해서 컨설팅 하시는 분들도 끊임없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끊임없이 또 이게 책에서만 본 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죠. 그 다음 그 이치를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이고, 정말 끝도 없는 학문입니다. 예. 그리고 그만큼의 대접을 받아야 되는 학문인데, 요즘은 이렇게 보면요, 무슨 이놈의 대선판 때문에 이게 무속 주술하고 막 명리까지 뒤섞여 가지고 엉망진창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렇다고 내가 봤을 때 인정할 만한 사람들이 그러면 말도 안 하겠어. 좋은 거를 좋게 좀 썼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건강도 똑같아요. 건강에 쓰는 요법들도 똑같아요. 관리하는 법도. 동양 철학에서 음양오행이 나온 겁니다. 음양오행이 기본이 돼서 나온 게 동양의학이에요. 그러면은 동양 철학이 안 맞고 부정적으로 명리고 지름 뭐고 안 맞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으면 한의원에 가 침 맞으러 또 가지 마셔야 돼. 비판을 하더라도 그만큼의 지식을 가지고 비판을 하면 말도 안 하겠어. 좋은 거를, 예? 이게 터무니없고 그런 것 같으면 수천 년을 어떻게 내려왔겠어요. 그리고 공자는, 예? 주역의 그 책을 양피지로 만든 책이 다 딸도록 수천 번을 보고, 예? 퇴계 선생, 율곡 선생은 뭐 당대 천재들이 그 모자라서 이 공부를 했겠습니까? 가치 있는 거는 또 이런 가치 있는 거를 올바르게 또 같이 대접을 받으려면요, 하시는 분들도 정말 깊이 있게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고, 예. 남의 인생 완전 조질 일이 있습니까? 제대로 해야 된다. 예. 그리고 좀 무속 같은 걸로 같이 섞어서 넣지는 마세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예.